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우입니다. 오늘은 summer 타오바오 룩북을 가져왔는데요. 쉽고 편하게 참고할 수 있는 룩이고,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룩은 gray top이랑 카키 치마로 매칭을 했고요. 근데 불편하시거나 레이어링 하고 싶은 분들도 이렇게 매칭하는 카키 top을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단추 채우고 이렇게 카키 세트로 입어도 좋아요. 여치마는 진짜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 이 벨트도 포인트를 잘 살더라고요. top은 생각보다 사이즈 딱 맞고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두 번째 룩은 똑같은 치마로 네온 컬러 top이랑 매치를 했습니다. 이번 여름은 역시 네온 컬러이죠? 좀 더 street한 느낌이 나고 싶으면 이렇게 아미 벨트도 매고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룩은 타오바오 아니고 탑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치마 색깔은 딱 여름 느낌이 나고 저 카키 치마보다 더 뚜렷해요. 네 번째 룩은 청바지 매칭을 했고요. 이것도 벨트 매고 다른 스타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이 흰색 top은 좀 더 밝은 느낌이 주실 거예요. 이 벨트가 어떤 룩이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 영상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